그러니까 중기부의 차관이 한 명인데 이 차관을 신설하겠다는 거예요.
예.
이 차관은요, 외교통상부 같이 큰 부처에서 있는 거예요.
큰 부서. 예.
근데 중기부에 이 차관을 신설한다고 해서 누가 유력하게 검토되나 알아보았더니 이분이 김어준의 처남이라는 겁니다.
예. 어? 김어준 가라사대. 이 김어준과 관련한 이 유튜브를 분석한 주간 경향에 아주 자세한 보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민주당이 굉장히 기분이 나빴었나 봐요. 정정보도 신청을 했었거든요. 언론중재위원회에다가.
근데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주간경향의 보도는 분석기사였어요.
그렇죠.
근데 정말 잘 썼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김어준 씨 같은 이런 유튜브가 정치를 쥐락펴락하기 때문에 이른바 레거시 미디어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지가 고민이다.
그거죠.
잘 썼어요.
핵심은 그거였어요.
그런데 문제는요.
저희가 경청해 볼 만한, 예.
예, 문제는 더불어민주당이 주간경향 기사를 상대로 해서 정정보도를 신청한 거예요.
김어준이 한 게 아니에요.
김어준도 아니고 더불어민주당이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역시 김어준은 더불어민주당의 총수구나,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거죠.
이 주간경향 그 제목이 뭐였냐면 김어준 생각이 민주당 교리, 정당 기능마저 넘긴 집권당, 이 기사였거든요.
그러니까 분석 기사예요.
네.
아니, 대통령, 국무총리, 장관, 대통령 관계자 등 현 정부 정책을 결정하고 추진하는 인사는 모두 김어준 방송에 나가서 얘기를 한다. 이러면서 이 김어준 씨 같은 경우에 매일 아침에 겸손은 힘들다 생방송을 진행하는데 동시 시청자 수가 30만 명 정도 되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한마디 한마디를 듣고 지지하는 의원도 결정하고 후원금도 결정하고 하기 때문에 의원들이 꼼짝 못한다.
예. 어마어마해요. 예.
김어준 방송은 아젠다 세팅부터 프레임 짜기까지 더불어민주당의 모든 것을 한다. 그래서 레거시 미디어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 것인지 고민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맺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언론중재위원회에서도 이거
네. 아니, 분석에다가 어떻게 보면은 의견 표명을 한 건데 이걸 어떻게 정정보도 청구를 하냐.
그렇죠. 정정보도를 어떻게 해주냐.
예. 그러면서 기각을 한 거예요.
그렇죠. 이게 사실 기각이 예, 쉽지 않아요.
기각이 쉽지가 않아요.
저도 몇 번 가봤는데 쉽지 않습니다, 이거.
네. 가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laughs> 그러니까요.
아마 저기 이재명 정부에서 많이 우리 엄프로 괴롭힐 것 같아서 제가 걱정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아.
그런데 하여튼 이재명 정부의 이 지금 초창기에 언론중재위원회는 상당히 더불어민주당과 가깝다고 평가를 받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도 이거는 정정보도를 청구해서도 안 되고 정정보도를 할 수도 없다.
오.
기각 판정을 내린 겁니다.
기각.
예.
민주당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이 김어준. 그런데 민주당뿐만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정권에 신설되는 부서의 고위급, 뭐 장관 빼고는 최고위급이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중기부의 차관이 한 명인데 이 차관을 신설하겠다는 거예요.
예. 아, 차관 자리를, 아, 부서가 아니라 차관 자리를.
네, 예. 이 차관은, 예.
예.
이 차관은요, 외교통상부 같이 큰 부처에서 있는 거예요.
큰 부서. 예.
근데 중기부의 이 차관을 신설한다고 해서 누가 유력하게 검토되나 알아봤더니 이분이 김어준의 처남이라는 겁니다.
예. 어? 김어준 씨의 처남이요?
네.
물론 아직 이게 이분이 내정되거나 낙점된 건 아니고 유력 후보군 가운데 한 명이라는 거죠?
그런데 유력하게 검토되는 게 아니라요. 오늘 보도 보니까 압권이 이거예요.
예.
현재 김어준 씨 처남을 1순위로 검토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오늘 동아일보 기사인가요?
오늘 다른 인터넷 기사던데요.
아, 다른 인터넷 기사가 있군요.
예.
예, 예.
그래서 참 그냥 뭐 검토 중이다 정도가 아니라 1순위로 검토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더 화제가 되는 거죠.
예. 아, 김어준 처남이
역시 김어준은 총수구나. 김어준 씨 처남이 새로 신설되는 중기부 2차관에 1순위로 검토되고 있고 또 더불어민주당은 김어준 씨의 심기를 건드릴 만한 뉴스에 대해서 김어준 씨는 가만히 있는데 정정보도 청구를 했고, 네, 참 정말 대단하다.
민주당에서 정정보도 청구를 하고. 근데 이분 김어준 씨 처남이 원래 의류 매장 그냥 옷 팔던 분 아니세요?
자영업자래요.
예.
네, 근데 이런 분이 2차관에 1순위로 검토된다는 것 자체, 이게 과연 뭐 이분도 능력이 있겠지만 좀 어떻게 보면은 평범한 분이잖아요.
예, 뭐 능력 뭐 민주당에서 활동도 하시고 뭐 문재인 정권 시절에 비서관인가 뭐 하긴 하시지 않으셨어요?
추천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음? 비서관 할 때부터 김어준 씨의 입김이 작용했을 거다라는 분석이 많이 나왔죠.
예. 그때도 아,
네. 그러니까 김어준 처남, 쉽게 말하면 김어준 처남이 아니라면 신설되는 2차관직에 1순위로 검토가 되겠냐? 이런 분석이 나온다는 거예요. 왜냐면요. 지금 김어준 씨 방송 같은 경우에 민주당 의원 수 166명 중에 100명이 출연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출연을 안 한 분들이 오히려 궁금해질 정도잖아요.
여기 나가야 공천이 확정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소문도 있었어요.
나가야 더불어민주당의 의원이 되는 거예요.
물론 소문이지만 예.
네. 그리고 또 이 겸손은 힘들다. 이 김어준 방송에 가장 많이 나온 분 중에 하나가 강유정 의원이었는데 대통령 대변인으로 발탁이 됐잖아요.
대통령실 대변인. 아,
어?
그리고 또 정청래 의원이 28번 출연을 했어요.
아, 많이 나갔죠.
네. 그리고 선출된 지 사흘 만에, 그러니까 선출되고 첫 인터뷰를 김어준 방송에서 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김어준이 갖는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갖는 그 위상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방송 출연자, 그리고 정청래 대표 당선, 그리고 중기부 2차관 1순위 검토가 처남이다.
예.
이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야.